네, 개념원리 대수 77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로그 5의 2와 로그 5의 3을 AB로 이렇게 정의를 했을 때 여기 요 녀석을 AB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? 라는 건데요. 자, 밑은 다 똑같이 5였습니다. 그쵸? 로그 5에 2.4인데요. 이 2.4라는 것을 이렇게 바꿔볼까요? 10분의 24에 2분의 1승이라고 쓰면 되겠죠. 루트가 있으니까. 근데 이 2분의 1은 앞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럼 2분의 1 로그 5에 10분의 24인데요. 이거는 약분을 해서 5분의 12라고 바꿀 수 있잖아. 다시 정리하면 2분의 1 로그 5에 12에서 진수가 나누기로 되어 있으면 밑은 똑같이 5로 쓰면서 빼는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로그 5의 5가 1이었어요. 그리고 로그 5의 12를 다시 써볼게요. 우리는 최대한 여기 2나 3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11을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러면 2분의 1 로그 5의 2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이 제곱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고요. 자, 진수가 곱하기로 되어 있을 때 로그 5의 3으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었죠. 그러면 이 제곱이 걸려 있는 거는 진수가 2인 요 녀석한테만 걸려 있는 겁니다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, 자, 로그 5의 2가 a였으니까 2a, 로그 5의 3은 b니까 b-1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값은 a 더하기 2분의 1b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ab를 이용해서 정리를 했습니다.